사실은 이런 거 보러 온 거예요. 박물관이나 이런 데는 난 들어가서 보는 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이제 지금 식상한 것 같아, 박물관들이.
왜냐면 한 군데 가면 거의 다 비슷하거든요.
성당도 비슷하고.
그리고 생각이 안 나. 다 똑같아. 그냥 그때 당시에는 우와 이러고 그다음 생각 안 나. 들어갔을 때 그때 그 잠깐의 그 묘한 감정 있잖아요. 그걸 느끼러 가는 거지. 요건 뭘까? 여기 프라하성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높은 데지.
아주 멀진 않아.
왜냐면 까를교 바깥에서 구시가지 쪽에서 봤을 때요. 마을이 이렇게 산처럼 보였거든요.
포도밭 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해가지고 천장을 포도를 이렇게 하던데. 와.
멋지지?
어.
야, 여기 전경 좋다.
네.
남편이 찾은 샛길입니다. 아, 경치 좋다. 그 우리 둘만의 경치 같은데?
그러네요. 여기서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찍어드릴게요. 저기는 이것저것 잡다하게 파는 전통집 같아.
잡다하게 파는 게 무슨 전통집이야?
아니, 막 똠양꿍도 있고 뭐 딤섬도 있고 별게 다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안 땡기더라.
여러 나라 사람들을 상대로 장사하겠다는 거지.
가격이 전통스럽지 않아.
<laughs>
이제 와이프가 얘기한 것처럼 뭐 저기 손에 든 거랑 뭐 특정 포인트만 금색이야.
금색. 아니면 거기만 닦았나? 아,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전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저기 저런 포인트만 금색이야. 좋네.
이건 뭐 초록 색깔이 좋다. 초록 색깔이. 큰 뿔 부엉이.
아, 큰 뿔. 부엉이처럼 안 생겼는데?
저 안에가 세 장이 있나 봐요.
아, 저기 부엉이가 있구나. 저게 큰 뿔 부엉이.
아, 무슨 동물원에서 왔대요, 얘네가.
여러분, 주인공은 바로 쟤네 부엉이입니다.
나요?
난 이게 무슨 그 뭔가 했지.
나도. 저기도 있네. 쟤네 크네.
와, 부엉이 저기 큰 놈이 있네.
앉아있네.
앉아있네. 정원 잘 꾸며놨네. 남편 좋아하는 수국이 많이 열려있네. 근데 뭐 이렇게 조형물을 해놓으니까 되게 디자인이 느낌 좋다.
네, 동굴 같으면서 때도 안 타요. 그죠?
저거 꼭 동굴의 종류석 같이 생겼는데?
맞대요. 종류석벽이래요, 이게.
아,
종류석벽.
어우, 덥네 오늘도.
어제보단 그래도 비가 온 다음이라 기온이 조금 떨어져 있어요. 어제 제가 이 곳에서 양산을 펼쳤던 곳입니다.
두 번 오니까 어때?
두 번 오니까 어제 못 봤던 거를 또 오늘 새롭게 하나 봤거든요. 두 번 오길 잘했네 이런 생각이 들었죠.
왜 안 올라오고 계십니까?
힘들어요. <laughs> 더워요, 더워요. 그늘로, 그늘로.
아, 그늘과 햇볕 차이가 너무 심해.
극과 극이다. 일단 아름다운 영상을 위해서 저기로 가볼까요?
더울걸? 뭐 인산인해야. 뭐 보복관광 열로 왔나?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진작에 이렇게 할 거.
야, 뜨거워?
네.
음악인 같은데?
아.
어제도 와우하고 왔잖아.
네, 맞아요. 이 경치가 멋있어서 와온가 봐요. 아, 멋있다.
강아지도 올라왔네. 안녕. Hello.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laughs> 도망가.
와.
멋있다. 어제 봤는데도 오늘도 멋있네.
네, 오늘 햇빛이 더 쨍쨍한 것 같아요. 저기다. 아까 거기. 저 공원.
저기가 카를교야. 저 끝에.
아, 저기. 우리 되게 많이 걸어왔네요, 그러면.
어때?
멋있습니다. 까를교에서 지금 보니까 엄청 많이 걸은 거거든요. 근데 볼 게 많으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순삭이에요.
프라하를 담아봅시다. 우리 와이프한테는 강아지가 잘 와.
우리 여기에서요. 이렇게 들어와서요.
자, 두 번째 보러 가봅시다. 뭐가 보입니까? 아이고, 보기 좋다. 프라하성에 오셨어요? 사람은 어제나 오늘이랑 똑같이 많네.
티켓 받아요.
저런 그림들이 있네.
우리가 지금 요쯤 왔습니다. 요쯤. 다 왔어요, 이제. 조그마네요, 생각보다. <laughs> 성 안에 들어오면 성벽이 높아가지고 밖이 안 보이잖아요. 그냥 이 안에 또 다른 작은 마을 같아요.
여긴 개 데리고 와도 되나 봐요.
그런가 보네.
길이 이 길인가요? 아, 그래요? 나 왜 이 길이 생각 안 나지?
더워서 생각이 안 나.
아, 여기. 아, 여기.
이게 뭐 있지? 하고 봤더니 잔디밭.
아니, 웬 외국 사람이 오 하면서 막 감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뭐가 있나 하고서 봤더니 잔디밭이 있어.
여기 딱 지나가니까 광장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나왔잖아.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드디어 나왔습니다, 다시.
와, 어제보다 사람이 더 많네.
네.
와, 덥다.
덥다야, 멋있다야. 덥지만 멋있다.
아,
어제보다 사람 더 많은가 봐요.
훨씬 많아요.
네, 왜 많냐면 우리처럼 두 번 온 사람, 어제 온 사람, 오늘 온 사람, <laughs> 새로운 사람.
새로운 사람. 오늘 온 사람이 새로운 사람 아니야?
오늘은 새로운 사람과 어제 온 사람. <laughs> 그냥 아무 말 대잔치입니다.
<laughs>
너무 멋있습니다. 아, 이거 왕궁이야, 여보야.
프라하도 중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오늘 아주 그냥 엄청 중국인들 보네.
여기 지금 프라하성의 역사 전시관이래요. 여기가. 이 건물이 돈 받는다는 데가. 프라하 체코의 역사. 궁금하신가요?
아니요.
<laughs> 저도요. 저기 보이는 저 초라한 <laughs> 저기 고왕국이래요.
왜 근데 초라해?
<laughs> 아니, 왠지 아니 성당에 비해서 예, 작잖아요.
심플한 거지. 아, 현대식인가 보지. 체코 사람 들으면 서운해요.
아, 그런가요? 뭐라 그래? 실용적인? <laughs>
와, 사람 너무 많다.
첫 번째 왔을 때는 이 건물 때문에 감탄인데 지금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도 진짜 놀랍습니다.
그러게. 이렇게 결혼했다고?
여기, 여기.
신부님 예뻐.
공주와 왕자 같아요.
결혼 사진을 찍는 건지 결혼식을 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천국의 문이 곧 열릴 겁니다.
예. 와, 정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 많은 사람들을 앞에서.
달달하게 하시네요, 키스를.
아니, 그러니까 진짜 영화 배우야, 영화 배우.
보기 좋아요?
그러니까 아무나 못한다고요. 난 돈 주고 하라고 해도 못한다고요.
우리도 한번?
<laughs>
사랑이 식었어.
우와. <laughs> 감탄 한 번 더 하고 갑니다. 우, 우와.
<laughs> 아, 이렇게 또 한 바퀴 돌고 나왔어.
<laughs> 네, 좋습니다.
여길 나오니까 또 경치가 와, 좋아.
아니, 어제는 우연히 그 버스킹을 봤잖아요.
그렇지.
오늘은 우연히 다른 사람 결혼 사진 촬영을 하는 걸 봤네요.
여행에서는 우연히 뭔가를 볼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아.
네, 좋네요.
멋있으셔.
너무 힘들어 보여. 어제 내가 딱 잠깐 사진 찍느냐고 서 있었는데 되게 덥고 힘들었거든요.
우와, 또 전경이다.
빨간 지붕. 와, 저기는 구름으로 어두워.
어때요?
네, 좋네요.
이거 프라하의 스타벅스?
네, 세계에서 가장 경치가 좋은 곳에 위치한.
어제도 와봤지만 지저분한 건 똑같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laughs>
<laughs> 아이고 다리야. <laughs>
나이는 속이지 못하는 건요. 와이프는 프라하성이 멋진 것 같아.
경복궁이 멋있습니다. <laughs>
<laughs> 후보는 그거 아니었는데 그래, 경복궁이 훨씬 멋있다.
아, 보세요. 까를교 건너편에서 프라하성을 올려다보는 풍경이 멋있습니까? 아니면 프라하성에서 밑에 내려다보는 모습이 더 멋있습니까? 여보는, 네, 여보한테 하는 질문이에요.
질문이에요? 아, 저는 밑에서 위를 보는 게 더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제는 안 그랬잖아요.
다 바뀌는 법입니다.
저는 여전히 까를교 건너편에서 프라하성을 올려다보는 전경이 훨씬 더 멋있습니다.
오늘은 결혼하는 모습도 보고, 아, 결혼하는 모습이 아니라 결혼 스냅 사진 찍는 모습 보고, 외국인 참 보기 좋았어요.
네, 사진 맞아요. 네. 근데 지금 여기서 본 거는 우리나라 결혼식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스냅 사진 찍는 거.
그러니까 스냅 사진인데 되게 뭐랄까 많이 갖춰져 있었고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네.
오래오래 사셔야 될 텐데.
예, 천국의 문이 열리는 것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어떤 사람에겐 지옥이겠지만
네, 맞습니다.
결혼은 그런 겁니다.
네, 결혼은 천국과 지옥이 왔다 갔다 해요.
예, 그거는 사람 하기 나름입니다.
맞습니다.
배려와 양보가 넘치면 이기적이거나 자기중심적이면 맞습니다.
천국. 지옥.
이상은 프라하에서 각시버시였습니다.
네, 안녕.